젊은 패기로 알아두면 쓸만한 정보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지식연구소 김지연 기자입니다. 요즘 같이 추운 겨울이면 생각나는 달달하고 따끈한 고구마. 편의점에서 파는 고구마가 맛있어서 같은 종류의 고구마를 따로 구입하고 싶은데 어떤 고구마를 사야 하나 고민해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저요.
네, 알겠습니다. 또는 지인이 조금 먹어보라고 준 고구마 맛을 보고 똑같은 거로 사 먹고 싶은데 어떻게 찾아서 구매해야 하나 고민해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저요. 그런데 도통 고구마의 종류를 모르겠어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고구마 종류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고구마 품종은 이름 끝에 미자가 들어가는 특징이 있는데요. 건미, 건풍미, 건황미, 고건미, 다오미, 단자미, 달콤미, 대우미, 마니황미, 만나미, 생미, 선미, 신건미, 신율미, 신자미, 은미, 율미, 진미, 진율미 등이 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니, 무슨 아웃사이더도 아니고 너무 빠르고 종류가 많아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딱 네 가지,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이 네 가지만 알면 고구마 종류는 끝입니다.
와, 이것만 알면 되겠네요.
이 네 가지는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꿀고구마, 자색고구마입니다.
이름은 들어본 것 같은데 어떤 점으로 구분해야 하지요?
이 고구마들은 색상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적 특징으로 밤고구마는 겉이 붉은색이고 속이 흰색이며, 호박고구마는 겉이 황토색, 속이 주황색, 꿀고구마는 겉이 보라색, 속이 노란색을 띠며, 자색고구마는 겉과 속이 둘 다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제가 먹었던 고구마의 속이 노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조금 헷갈리네요. 색을 모르면 어떻게 하지요?
네, 좋은 지적, 질문 감사합니다. 색감 이외에 맛과 기타 특징들에서도 많은 차이가 납니다. 밤고구마는 가장 기본적인 고구마라고 할 수 있으며 딱딱하고 퍽퍽한 식감으로 밥맛이 나는 특징이 있어 밤고구마라고 불립니다. 호박고구마는 밤고구마와는 달리 물기가 많으며 단맛이 많이 나는 특징이 있으며, 꿀고구마는 일본종인 베니하루카 고구마를 국내에서 부르는 이름으로 호박고구마보다는 조직감이 단단하며 꿀 같은 단맛이 높아 꿀고구마라고 불립니다. 특이한 점은 수확 직후에는 밤고구마처럼 딱딱하지만 오랫동안 숙성시키면 호박고구마처럼 촉촉해집니다. 자색고구마는 다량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안토시아닌은 현존하는 물질 중 가장 우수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체내 활성산소와 각종 독소 노폐물 배출을 하는데 큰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체내 발암 물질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항암 작용이 뛰어난 성분입니다.
이 자색 고구마는 단맛이 덜하여 그냥 먹기보다는 주로 가공하여 유통되거나 천연색소로 많이 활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조금 헷갈리는데 간단하게 정리해줄 수 있나요?
네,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목이 먹먹한 느낌, 퍽퍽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은 밤고구마를 드시고 반대로 물기가 많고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호박고구마를 드시면 됩니다. 밤고구마와 호박고구마의 중간 정도의 식감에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꿀고구마를 드시고 마지막으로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은 자색고구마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으니 이제 고구마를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고구마 구매 실패하지 마시고 개인 취향에 맞는 고구마를 구매하셔서 즐거운 겨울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지식연구소 김지연 기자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해서 추가 정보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